안녕하세요, 오솔길트럭입니다. 어, 오늘은 저 경기도 화성에 있는 어, 송산 사강 시장 바로 옆에 있는 곳에 저희가 오늘 방문을 했는데요. 얼마 전에 저희가 구월 달에 레이 슬로프 차량을 여기 보이시는 이 해인부동산 우리 여기 사모님께 차가 판매됐던 차량인데, 어머님 건강이 조금 안 좋으셔서 저희에게 차를 다시 재매입해달라고 연락이 오셔가지고 오늘 바로 이제 급하게 또 방문하게 됐습니다. 어, 저희가 다양한 특장차를 항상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. 어, 얼마 전에 저희가 이제 카니발이 한 열 대 정도, 어, 사-, 상품화가 돼서 입고가 됐고, 카니발 슬로프 차량이, 그리고 오늘 또 이 차량이, 어, 성능 점검까지 하고 상품화 작업을 해서 아마 이번 주 정도면 아마 차량이 아마 준비가 다 될 것 같아요. 어, 차량은 창림모아츠 차량이고 이천십육 년에 사만 오천, 한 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기 때문에 워낙 좀 많이 문의가 많은 차량이어서 아마 일주일에서 한 열흘 사이면은 아마 차가 또 출고되지 않을까 또 싶은데, 그때 또 한번 영상 또 찍도록 하고요. 여기 사모님 보시면은 너무 잘해주세요. 이게 해인부동산 사모님인데 또 이 오늘 가격도 저희가 진짜로 평소보다 좀 더 많이 좀 드리고 또 차도 가져가는 것만큼 또 상품화 빨리 얼른 작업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